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오고요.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 상이 올라오고 같이 올라갑니다. 졸을 열고 졸을 옆으로 해주고 차가 올라가고요. 마가 올라가고 상이 올라갑니다. 상이 차를 달라고 해주고 차가 갑니다. 병을 잡고 잡습니다. 장군을 부르고 포장을 부르고 잡습니다. 상이 가고요. 살을 붙이려고 하니까 상으로 잡겠다. 천궁을 하고요. 상이 빠지면서 상장도 있습니다. 천궁을 했고 살을 달라고 해주고 마갑니다. 마가 왔고요. 마가 올라가고 잡습니다. 빠지면서 또 마장이 있습니다. 외통입니다. 마장이. 살을 내리고요. 마 올라가고 상은 돌아옵니다. 포가 넘었고요. 마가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 소리 같습니다. 여기 갔다 여기 가면은 면포가 위험하니까 차가 일단 면포를 위협하러 왔고요. 지금은 못 잡지만 나중에라도 마가 뭐 들어가면서 위협을 할 수 있습니다. 미리 막아서 포를 보호해주고요. 조를 올리고 포를 달라 그러고 마가 들어갑니다. 상이 가서 면포를 달라 그러고요. 만약에 상을 지키겠다고 병을 옆으로 해서 상길을 막으면 차가 그냥 입궁을 합니다. 그래서 포가 넘고 교환을 합니다. 마가 가서 포를 달라 그러고요. 똑같습니다. 이걸 잡으면은 차가 또 입궁을 하고 피할 때 마까지 잡힙니다. 그래서 그냥 포를 주고요. 사실 여기서는 장군을 부르는 것도 좋은 수입니다. 내릴 때 이렇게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마가 또 와서 막을 것 같긴 하지만 잡고요. 마가서 살을 달라고 하고 막아서 지킵니다. 마로 잡겠다 뭐 이런 거고요. 차가 왔고요. 잡습니다. 장군 부르고 마가 피하고요.
차가 왔고요. 마로 여기를 잡을 때, 마가 잡을 때, 포로 잡고 잡을 때 잡는다. 뭐 이런 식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물 정리는 안 하고요. 마가 들어가고 마가 갑니다. 이 모양은 차장에 뭘 잡든 차가 사가 하나 손실이 납니다. 그래서 차가 내려와서 말을 눌렀고요. 포가 넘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피했고요. 왕을 내려서 수비 한번 하려고 할 때 이때 병을 올렸고요. 차가 병을 달라고 하는 척 하면서 마장에 차를 잡겠다 노림수를 둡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피하면 됩니다. 차가 뭐 병을 잡을 수도 있는데 그럼 마가 잡히기 때문에 그냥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선이 병을 달라고 온 차 쪽으로 실려가지고 병을 살리면서 마장에 마장에 차가 잡히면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